올해 2분기 전국 부동산 거래 금액이 2년 만에 100조 원을 돌파했습니다. 특히 서울 아파트 거래 금액이 직전 분기 대비 2배 수준으로 급증했습니다. 올해 2분기 전국 부동산 거래량이 총 28만 2,638건으로 집계됐고 거래량도 전분기 대비 10% 가까이 늘었습니다. 거래 금액은 30% 이상 증가한 100조 9,506억 원으로 나타났습니다. 거래 항목별로는 아파트 거래가 가장 큰 폭으로 늘었습니다. 2분기 아파트 거래량이 11만 9,275건에 거래금액 57조 6,358억 원으로 집값이 상승하면서 거래금액만 45% 이상 크게 증가했습니다. 지역별로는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80% 증가하고 거래금액이 2배 가까이 늘었고 경기도와 인천도 거래량과 금액이 모두 증가했습니다. 신축 아파트 분양 가격이 폭등하고 전셋값까지 무섭게 상승하면서 더 이상 서울살이를 버티지 못하고 경기나 인천으로 떠나는 사람들도 증가 추세입니다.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서울 민간 아파트 분양 가격이 3.3제곱미터당 4,190만 원을 기록했고 서울 아파트 전세 가격도 3.3제곱미터당 1,949만 원 수준입니다. 아파트 매매 가격과 전세 가격 모두 상상을 초월하는 가격입니다. 통계청 자료에서 올해 상반기에만 24만 9,907명이 서울을 떠났으며 탈서울 인구의 약 70%에 해당하는 17만 3,956명이 경기도와 인천으로 이동했습니다. 부동산 시장 관계자는 서울 아파트 가격이 오르면서 가격 부담이 커졌기 때문에 경기와 인천 등으로 이동하는 탈서울 현상이 더 심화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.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